요리의 새로운 혁신, 바로 OYEAH 저소음 에어프라이어 사 점 오 L가 여러분의 주방에 찾아왔어요. 이 제품은 즉시 발열 기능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요리를 시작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맛있는 음식을 손쉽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사 점 오 리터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되죠. 무엇보다 저소음 설계로 조리 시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집안 어디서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간편 세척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청소가 번거롭지 않으며 건강한 조리 방식을 제공하여 더욱 믿음이 갑니다. 이 에어프라이어로 오늘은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손쉽게 완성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